아, 근데 얘가 어디 낀 거 같은데? 아, 얘 꼈네. 그래, 왠지 발자국 소리가 안 움직이더라. 자, 이렇게 된 거 가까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오늘의 공포게임은 최근에 일본에서 가장 유행했던 공포게임 피엔이라는 게임 혹시 기억하십니까? 그 게임을 로블록스로 더 무섭게 만들었다고 합니다. 지금 로블록스에서 공포게임 부분 일 위고요. 그리고 사람들이 개인적으로 가장 무섭고 가장 어려웠다고 해요. 거의 깬 사람이 지금 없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이 게임을 준비해봤습니다. 제가 또 나름 공포게임을 또 잘하지요. 아, 이거 일 인칭으로 못 바꾸나? 아, 일 인칭으로 바꾸고 싶은데. 뭐 이쪽에 길 맞나? 호이? 호이? 아, 이 게임 점프가 없구나. 아, 이 게임 점프가 있는 줄 알았는데 점프가 없네. 아, 일 인칭으로 바꾸고 싶은데 일 인칭으로 바꿀 수가 있다고요? 아, 이거 가까이 하면 이게 일 인칭이었나? 아, 됐다. <laughs> 아, 근데 일 인칭이 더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. 여긴가? 야, 뭔가 들어가면 안 될 것처럼 생겼잖아. 가다! 소환. 와, 피엔이랑 진짜 비슷하게 만들었다. 잘 만들었다 게임. 아, 여긴가? 아니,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어, 문이 다 안 열리는데? 내가 여는 법을 모르는 건가? 아, 이쪽에 길이 있구나. 왜 내 말이 울리는 것 같지, 느낌상? 기분 탓이겠지? 야, 이거 이렇게 이 정도로 어중간하게 열려있으면 들어가지 말지. 왜 들어가는 거야? 이거 뭐라고 써있는 거야 이거? 사랑합니다 고객님 이런 건 아닐 거 아니야. 왠지 막 빨간 걸로 써있을 거야. 죽어버려 들어오면 약간 이런 거일 것 같아. 왠지 느낌이 그래. 이거 봐! 목숨이 하나밖에 없는 인간들아. 약간 이런 뜻일 것 같아. 뭔진 모르겠지만 목숨이 두 개면 들어오든가 약간 이런 것 같아. 아, 일단 가보자. 아, 잘못 떨어졌. 음? 아니, 얼마나 내려가야 돼? 와, 여기구나. 와, 이 정도면 지하 몇 층일까? 이 웃는 얼굴을 피해라. 도망쳐야 되고 다섯 개의 무언가를 모으라고 하네요. 스피드맨? 클릭. 이게 뭐야?
아, 이거 들고 있으면 훨씬 빨라지는구나. 오, 게다가 flashlight까지 돼요. 이 기능 좋아, 기능 좋아. 톡톡톡톡톡톡톡톡톡. 아니 근데 이거 너무 빠른 거 아니야? 이렇게 빠르면 컨트롤하기가 더 어렵거든요. 저거 그냥 안 써야겠다. 저거 쓰면은 너무 어렵다. 일단 다섯 개의 표정을 찾으라고 했죠. 아, 발자국 소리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? 아! 잠깐만, 야, 이거 쟤도 빨라? 나만 빠른 게 아니라? 아니 나만 빨라야지. 아, 이 스프링을 준 이유가 있구나. 아니 우리 둘 다 빠르면 어떡해. 자, 발자국 소리 들으면서 피하면 충분히 피할 수 있죠. 일단 외곽만 돌아. 간을 보는 거야. 외곽만 돌다가, 아, 외곽에는 없나? 안쪽 살짝 들어가고. 소리 잘 들어야 돼요. 발자국 소리. 아, 다섯 개 스티커 어디? 아, 여기 있다! 일단 하나 먹었고요. 자, 네 개 남았어. 어렵지 않아. 나 김왼팔이야. 이런 게임 한두 번 해본 게 아니라고. 아, 이게 막다른 길이 있는 미로구나. 막다른 길이 없는 줄 알았어요. 야, 이거 길이 너무 어려운데? 야, 이러니까 사람들이 못 깼지. 와, 이거 쫓길 때 막다른 길로 들어가면 바로 죽는 거 아니야. 망했나? 괜찮아, 안으로 들어가! 막다른 길만 아니면 돼! 아, 어, 아, 이게 밝게 빛나는구나. 좋아, 두 개 먹었고요. 게다가 구슬의 색깔도 좀 다르네. 처음에 빨간색이었는데 그 다음에 노란색이야. 이렇게 보니까 더 편할지도? 야비하게 삼 인칭 시점으로. 나쁘지 않아. 미리 보는 거야. 괴물이 있는지 없는지. 이렇게 야비하게 하면 코 더 커진다고? 야, 이게 왜 야비한 거야? 작전상 그건데. 그 만약에 괴물이 오면 바로 스프링 들면 되죠. 아, 지금 이 근처에 있는데 어, 너무 안 보인다. 아이 깜짝아. 아, 놀래라. 아, 야, 얼굴 얼굴 이렇게 몸이 건조하게 생겼냐. 아, 이렇게 의미 없게 생겼어. 얘가 지금 생긴 게 표정도 없고. 아, 표정이라도 있었으면. <laughs> 어. 도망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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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뭔가 뭔가 불길했어 방금. 나만 느낀 거 아니죠? 아, 이거 구슬 있는 거 맞냐고. <laughs> 너무 안 보이잖아. 아, 내가 이거 너무 좀 쫄보 플레이야. 나, 나와 어울리는 플레이가 아니라고. 아, 근데 얘가 어디 낀 거 같은데? 아, 얘 꼈네.
이거 봐. 그래, 왠지 발자국 소리가 안 움직이더라. 자, 이렇게 된 거 가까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! 뭐야, 작전이야? 아, 못 깰 것 같은데. 나 이거 십 분 만에 깨고 끌 잘라 했거든요? 이거 못 깰 것 같아. 파란 색깔? 어, 뭐지? 아까는 빨간 색깔 먼저 나왔는데? 이거 하나 먹어야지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맵 곳곳에 있나 보다. 아, 미니맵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쫄지마, 쫄지마. 이거 컨트롤로 피하면 되니까 쫄지 말고 그냥 안에 막 돌아다녀. 괜찮아. 쫄면은 그때부터 못 깨거든요. 별거 아니야. 여긴 뭐야, 여기는? 여기 처음 보는데. 어! 불빛! 나이스, 노랑 색깔. 자, 두 개 먹었고요, 벌써. 굉장히 빨라. 불빛을 잘 봐야 돼. 얘 구슬 근처에 빛이 나네. 자, 이번 판에 그냥 무조건 깰게요. 집중. 깬다면서 못 깬다고? 나랑 내기할래? 내가 깨면 내가 깨면 어쩔 건데. 나 사실 이런 게임 집중하면 그냥 깨. 내 집중을 안 하는 겁니다. 왜냐고요? 체력 소모가 심해지니까요. 그리고 이런 게임 할 때 원래 민감도 낮춰서 해야 돼. 알지? 자, 민감도 낮췄습니다. 끝났어요. 자, 벌써 세 개 초록 색깔. 왠지 느낌이 빨간색이랑 보라색이 남았을 것 같아. 그쵸? 자, 왼손의 법칙! 왼 벽만 따라가. 띵땅 똥땅 띵띵띵띵띵띵 똥땅. 왼벽만 따라가면 언젠간 나오게 돼 있어. 어. 똥똥. 어, 안 될 것 같은데? 왼손의 법칙. 방금 발자국 소리가 왜 이렇게 컸지? 아니, 이게 발자국 소리가 크면은 나도 모르게 겁난다니까? 뭐야, 뭔 소리야 이게. 브금 왜 이래? 브금 왜 이러냐고! 괴물이 더 세졌나? 뭐 더 빨라졌나? 아! 깜짝아, 왜 저러고 있어? 저 여기 가야 돼요. 저 여기, 저 왼손의 법칙을. 아, 그럼 왠지 이쪽에 있을 것 같아. 그냥 느낌이 그래. 하지만 아까와 같은 행동은 할 수 없어. 돌아서 가면 되거든요. 이쪽으로. 저쪽 길에 갈 수 있어. 돌아서 가면 돼. 일로 가면 돼. 저 괴물이 보고 있던데 도대체 뭐가 있길래 저렇게 보고 있었을까? 왠지 근처에 구슬 있을 것 같지 않아요? 아, 이쪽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. 아, 못 가겠네. 괜히 건드리다 죽을까봐. 와우. 썸네일 각 좀 잡을게요. 썸네일, 썸네일, 썸네일.
감사합니다. 협조해주셔서 고마워요. 됐어. 오늘 썸네일은 저거다. 아, 이제 구슬만 모으면 되는데. 와, 근데 구슬이 너무 안 보인다. 괴물한테 한 번만 죽어달라고요? 저 이미 괴물한테 두 번 죽었는데요? 또, 다, 또 죽으라고요? 저 이미 몇 번을 죽었는데. 아, 미니맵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다. 이거 너무 맵이 진짜 넓긴 하다. 왔던 곳만 계속 오는 느낌이긴 해. 아, 길 표시할 수 있는 뭔가 그런 거 아이템 없나? 길을 표시할 수 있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. 로블록스에 미니맵 기능이 없지 않아? 애초에? 아, 씨, 아까 여기 거기다. 아예 맵 반대편으로 가서 찾아봐야겠다. 계속 여기서 찾는 거 같은데. 어? 아, 깜짝아. 아, 뭐 발견한 줄 알았어. 위에 갑자기 밝아졌길래. 아, 그냥 밝아진 거였네. 아, 살짝 기대했는데. 구슬 다섯 개를 모으면 저 철문이 열리나? 철문이 있는 이유를. 아씨, 어디 있는 거야? 아까 빨간 색깔 어디서 먹었지? 위치 고정인 것 같은데. 어, 어떻게 먹은 거야? 어... 꼼꼼히 찾아보는 게 밖에 없나, 방법이? 이거 지금 어떻게 깨지? 이게 못 깨는 이유가 이 몬스터 때문이 아니었네. 야, 구슬 찾는 게 극악이야, 난이도가. 어... 맵이 좁은 곳이 없나? 맵이 이렇게 넓어도 되는 거야? 보라색이다! Oh my god, oh my god! 빨간색만 찾으면 돼. 나 빨간색깔 처음에 먹었었잖아. 알지 알지, 기억하지 왼팔아. 이거 이래놓고 지금 여기서 죽으면 이거 빡종이다. 죽지만 마. 빨간색깔 언젠간 나오거든? 이거 삼 인칭이 더 찾기 쉽다. 이거 삼 인칭으로 볼게요. 이게 각이 더 넓네, 삼 인칭이. 아, 집중하게 된다. 이게 뭐라고? <gasps> 뺨! 찾았습니다. 자, 구슬 다섯 개를 먹었는데 끝나지 않는다는 건 아까 그 철문이 열렸다는 가능성이 굉장히 커. 거기가 엔딩 장소일 거야. 큰 문 있죠? 큰 철문. 이거 말고. 이건 작은 철문이고. 그러면은 거기를 또 찾아야 된다는 거잖아. 아, 그거 어디 있었지? 찾아보자. 작은 철문 반대편이었나? 근데 약간 이런 이런 밖에 쪽이 아니라 안쪽 아니었어요? 봐봐. 봐봐, 지금 한 바퀴 돌았잖아. 이게 이런 영, 이런 평범한 곳이 아니야. 막 안에 들어가야 돼. 아, 길치는 옵니다. 내가 길치라니. 근데 이거는 길치 아니어도 어려운 거 아니야?
내가 길치인 것도 있지만 근데 괴물 근처에 있었던 것 같기도 해. 아씨. 맞아. 이러다가 내가 뒷걸음질 쳐서 저쪽 가야 돼요 라고 했는데 그 이상한 문이 나왔었어. 이쪽에서 괴물이 이렇게 보이고, 그리고 이쪽으로 쭉 직진해서 저 괴물 앞쪽으로 가다가 아니 이게 뭐지? 라고 했던 철문이 있었는데, 그럼 이 근처야 지금. 나 아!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. 나왔다 쟤 나왔다. 아니 하필 왜 지금? 아! 침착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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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하게. 계속 돌아 계속 돌아. 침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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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. 들어가. 아! 도망간다. 도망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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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쳤어. 근데 온다 온다 온다. 잘 도망쳤어. 아 여기다! <laughs> 깔끔. 아, 클리어했습니다. 한국에서 이 게임을 깨는 사람이 없더라고요. 못 깨는 게 아니라 안 깨는 거였군요. 구슬 모으는 게 너무 어려웠어요. 지금 이 게임만 거의 한 삼십 분째 했는데.
역시 왼팔님.
아, 뭐 노력했습니다. 재밌게 했고요. 확실히 요즘 로블록스가 진짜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앞으로 로블록스 컨텐츠를 일주일에 일 회씩 해볼까라는 생각까지 들 정도로 재밌게 했습니다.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. 바이.